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어 볼 거냐면요, 요새 지금 많이 드는 생각이에요. 마블 퓨처파이트, 우리가 제일 즐겁게 하고 있는 마블 퓨처 파이트가 점점 망해가는, 점점 침체되어 가서 결국은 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과연 이 마블 퓨처 파이트가 왜 점점 망해가고 있는지, 그리고 점점 침체되어 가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불안 요소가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 마블 퓨처 파이트의 업데이트는 엠씨유 기반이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이 엠씨유 기반 영화라는 것은 이 엠씨유 업데이트가 전부 다 마블 퓨처 파이트에 적용이 된다는 얘기예요. 언제부턴지는 모르겠으나 토르 라그나로크를 기준으로 엠씨유 영화가 나올 때마다 거기에 맞춘 유니폼, 거기에 맞춘 업데이트, 대규모 업데이트를 하곤 합니다. 레전더리 배틀도 마찬가지고 에픽 퀘스트 또한 뭐 아닌 것들도 많죠. 영화로 잘 안 나온 뭐 울버린이라든지 아니면 뭐 퍼스트 패밀리, 판타스틱 포 같은 경우에도 아직 영화로는 뭐 적용되지 않았지만 데드풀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 같은 경우에 영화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진행됐었어요. 그런 것만큼 컨텐츠가 전부 다 엠씨유, 그리고 캐릭터 모델링, 그리고 캐릭터 메타, 그리고 캐릭터 스킬 전부 다 엠씨유 기반이라는 것에 문제가 있다라고 봅니다. 왜 문제가 있고 거기에 따른 불안 요소가 무엇이냐면요, 바로 엠씨유 영화가 안 나오면 이 게임 자체는 모두가 알다시피 엠씨유 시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는 게임입니다. 단적인 예로 엔드게임이 아마 마블 퓨처 파이트가 만들어진 이후부터 최고의 전성기였다고 자부해요. 엔드게임 때에는 정말 너도 나도 마블 퓨처 파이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영화 스파이더맨 파프롬 홈 때도 그래도 어느 정도 유입이 됐었고, 스파이더맨 유저들 그리고 스파이더맨 팬분들 굉장히 많이 좋아했던 업데이트입니다. 그게 언제냐? 이천십구 년 유월이에요. 이천십구 년 유월부터 현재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칠일 현재 이 영상을 찍는 데까지 marvel 영화가 없었습니다. 거의 반년이에요. 반년 동안 거의 marvel에 대한 영화가 없었고, 그나마 명맥을 이어주던 엑스맨 다크 피닉스가 마지막으로 더 이상 marvel 관련 영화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은 점점 침체기에 들어갔고 지금이 최악의 보릿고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제 영상을 챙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맨날 이 얘기를 했죠. 스파이더맨 영화가 나온 다음, 다음 블랙 위도우까지가 진정한 보릿고개다. 마블 퓨처 파이트의 최고의 험난한 일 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블랙 위도우가 말이죠. 블랙 위도우가 정말 불안 요소입니다.
자, 그럼 그 불안 요소가 무엇이냐? 바로 블랙 위도우인데요. 블랙 위도우는 이천이십 년 오월에 개봉을 앞두고 있는 영화고 엠씨유에서 근 일 년 만에 나오는 영화입니다. 과연 이 블랙 위도우가 영화가 개봉한다 그래서 마블 퓨처 파이트가 떡상을 할까요? 전혀 아닙니다. 거기에 따른 이유는 블랙 위도우는 엠씨유에서 이미 이미 엔드게임에서 사망한 걸로 나오는 그런 캐릭터고, 이번에 나온 영화는 블랙 위도우가 시빌워 다음 그리고 인피니티 워 사이에 있는 과거의 영화의 프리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블랙 위도우가 이미 죽은 것에 대한 확정이 있는 만큼 이미 우리 모두는 알고 있어요. 블랙 위도우가 다시는 안 나올 것이라는 거를. 그거에 대한 과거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블랙 위도우 관련 엠씨유 업데이트가 된다고 해서 정말 유저분들이 우와! 할 리는 없다는 얘기죠. 거기에 따라서 뭐 다른 영화에 이어지는 그런 복선을 그려지는 영화다라고 할 수는 있는데, 하지만 거기에 대한 복선을 그리는 캐릭터 중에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Ironman, CaptainAmerica가 빠진 지금 엠씨유의 최고의 보릿고개일 수도 있는 이 상황에 블랙 위도우 업데이트가 과연 마블 퓨처 파이트에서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블랙 위도우 다음으로는 우리가 좋아하는 마동석 형님이 나오는 이터널즈까지는 또 육 개월의 시간, 총 일 년하고도 오 개월 정도의 시간, 스파이더맨 이후에 일 년 오 개월을 기다려서 나온 이터널즈입니다. 과연 그 이터널즈가 흥행한다는 보증이 있습니까? 우리가 처음에 Ironman 제작한다고 했을 때 Ironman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는 거의 그냥 약물 중독자인 상태였고요. 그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로다주가 되기 전의 모습입니다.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가 마블 엠씨유를 이끌 만한 제목이었는지는 그때까지도 몰랐어요. 어벤져스가 흥행하기 전까지는. 뭐 상자는 열어봐야겠지만 이터널즈가 흥행한다는 보장이 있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엠씨유 기반의 업데이트보다는 다른 코믹스 그리고 기존 유저를 잡아두는 밸런스 패치가 제일 순위여야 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뭐 드라마도 있겠지만 드라마도 뭐 팔콘의 윈터 솔저 얘네가 그렇게 임팩트 있는 캐릭터라고 생각 안 해. 그리고 디즈니 플러스 아직 한국 서비스 안 됐어요. 자, 다음으로는 코믹스 업데이트가 문제가 될 텐데요. 코믹스 업데이트가 해외 유저한테는 굉장히 먹히는 업데이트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정발돼서 들어오는 코믹스가 거의 없다 보니까 대한민국 마블 퓨처 파이트, 마블을 사랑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코믹스 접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런 진성 마블 빠돌이들은 이 게임을 한다라고 봅니다. 그런 기존 유저들을 잡아놓은 업데이트를 해야 되는데 왜 맨날 허구 헛날 SharonRogers, Ironman, CaptainAmerica 이런 캐릭터들만 업데이트를 하시는 겁니까? 왜 기존에 있는 코믹스에서 정말 엄청난 카리스마와 엄청난 매력을 뿜어내는 그런 캐릭터들의 업데이트를 안 하는 건가요? 기존 유저들이 바라는 거, marvel을 정말 좋아하는 건 일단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가 아니고 카니지, 심비오트계의 카니지, 정말 매니악한 팬층을 갖고 있는 문나이트라든지 정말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있는 고스트라이더, 일명 죽천고라, 죽음의 천사 고스트라이더만 나와도 기존 유저들 그리고 떠났었던 마블빠 유저들이 와 죽천고라야 이러면서 복귀할 가능성이 나오는데 이걸 왜 안 하시는 거죠? 솔직히 좀 의아합니다. 뭐 넷마블도 수익을 창출해야 되는 기업이니까 유니폼을 잘 팔리는 캐릭터로 내는 거는 이해합니다. 하지만 요런 업데이트를 해야지 고스트라이더 같은 이런 캐릭터들, 죽천고라라든지 아니면 데어데블 같이 팬덤이 확실한 이런 캐릭터를 좀 개선을 해준다든지, 개선해야 될 건 정말 백사장 안에 있는 모래처럼 많은데 왜 이딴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랍시고 이런 캐릭터를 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는 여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를 냈느냐? 바로 국내 유저는 이미 등을 돌렸다는 넷마블의 판단 때문입니다. 왜냐? 이미 코믹스 기반, 이미 해외 유저들은 코믹스 기반 때문에 이미 마블의 팬층이 확보가 돼 있는 상태고 그 사람들은 이미 마블 퓨처 파이트를 좋아할 수밖에 없어요. marvel 아이피로 만든 게임 중에 가장 흥행한 게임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아까 전에 말했죠. 코믹스 기반, 코믹스를 사랑하기 때문에 마블을 좋아하는 사람보다 엠씨유, 한마디로 영화뽕에 차서 마블을 좋아하는 사람이 한 열 배는 많습니다. 열 배? 아니 백 배? 그 정도로 많기 때문에 엠씨유가 나오지 않으면 국내 유저들은 마블 퓨처 파이트에 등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넷마블 개발사는 아무래도 국내 유저보다는 차라리 이 게임이 서비스가 안 돼 동남아 시장 쪽으로 눈을 돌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동남아 쪽은 뭐 엠씨유든 marvel 코믹스든 어찌 됐든 간에 대한민국보다는 마블에 대한 노출도가 적었을 거예요. 그러면서 동남아 쪽에다가 이천십구 년에 동남아 게임쇼, 태국 게임쇼에서 마블 퓨처 파이트를 선보인 적이 있죠. 그때 동남아 유저들을 유입하기 위해서 워리어즈 오브 스카이를 냈다라는 게 이미 팩트고요. 국내에서 벌어들이는 수입보다 동남아 쪽에다가 자국 캐릭터들 내주면서 그 인기를 등에 업고 수익을 창출하는 게 국내 유저들 지갑 여는 것보다 돈이 더 많이 될 거라는 생각에 그렇게 업데이트를 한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뭐 이해는 합니다. 기업이라는 건 수익을 창출해야 기업이고 저라도 기업이라면 그렇게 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앞과 뒤가 바뀐 것 같습니다. 기존 유저라도 잡아놔야 지금 마블 퓨처 파이트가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신규 유저를 태국에서 데리고 오고 동남아에서 데리고 오는 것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태국 유저만 데리고 올 게 아니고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그런 느낌보다는 일단 외양간부터 고치고 나서 소를 끌고 와야 되지 않습니까? 태국 유저들도 이거에 대해서 반감심은 굉장히 많이 들 거예요. 지금 당장은 못 느낄 수도 있겠지만 기존 유저를 잡아놓는 게 넷마블이 가장 먼저 해야 되는 포지션 아닐까요? 자, 다음은 컨텐츠입니다. 컨텐츠에 대한 개선은 지금 넷마블이 열심히 하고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요번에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야기를 다시 만들어 놓은 사-, 이야기 개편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차원 임무로 통합한 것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도 유저들이 매생 매 캐릭터를 여기서 얻을 수 있다라는 희망은 줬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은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극명한 컨텐츠, 거의 엔드 컨텐츠라고 말하는 얼라이언스 토너먼트, 그리고 가장 문제인 점령전, 이거에 대한 개선은 도대체 왜 안 하는 겁니까? 점령전 같은 경우에 굉장히 시간 대비 많은 덱을 소모해야 되면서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컨텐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점령전을 승리하면 주는 골드가 이백오십만 골드. 일주일 일 승을 챙겼을 때 주는 게 이백오십만 골드? 장난하냐? 한마디로 이 버려진 컨텐츠에 대해서 빠르게 개선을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최신 컨텐츠 데인저룸. 데인저룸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핵도 있고 뭐 문제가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유저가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유저가 안 하면 그 컨텐츠는 죽고, 하고 싶어도 이 컨텐츠는 유저가 없으면 아예 컨텐츠가 진행이 안 됩니다. 저희가 알기로 이 데인저룸의 최대 장점, 최대 장점이 무엇이냐? 바로 플래티넘 윗부터는 레이첼 서머즈랑 메가소닉 티네이지 워헤드를 가질 수 있다라는 거에서 이 데인저룸에서 극찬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하지만 사람이 있어야 플래티넘을 갑니다. 점수제가 되어서 사람이랑 많이 붙어서 많이 승리할수록 점수가 높아지고 거기에 대한 커트라인 때문에 플래티넘을 찍을 수가 있는데, 이 게임은 상대방이 없어서 점수를 못 올려! 못 올린다고! 그럼 뭐야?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격입니다. 유저가 있어야 붙어야 포인트가 올라가지. 포인트가 올라가야 등급이 올라가지. 이걸 왜 못하는 겁니까? 차라리 포인트제를 하지 말고 열심히 한 사람들 등수제로 가세요. 등수제로 가서 일, 이, 삼, 사, 오 챌린저, 뭐 오십 비브라늄, 십에서 삼십 플래티넘 이렇게 나누라고. 그게 힘듭니까? 정말 깝깝해서 미치겠어요. 이러니까 불안 불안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오늘 마블 퓨처 파이트가 망해가고 그리고 조금 더 불안하다는 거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한난 유튜버고요. 그 마블 퓨처 파이트가 제 채널의 거의 주 컨텐츠다 보니까 조회수가 계속 계속 떨어지는 걸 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전세계 마블 퓨처 파이트 유저들은 점점 조회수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걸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희가 잘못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저희가 뭐 매력이 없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게임 자체가 지금 바다 안으로 가라앉고 있다는 생각, 본인들이 더 잘하실 겁니다. 빠르게 이 영상을 보시고 한 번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이번 달 스타일 전투도 못하겠구만. 꼬라지 보니까.